누님 다음 주 금요일 생일인데 월요일에 입대합니다. 미리 축하 가능하신가요?
헐.
고주광고
케이크 받아?
먹고 화장실 한번 갔다 오는데 금방입니다.
군대에서? 초코파이 성 쌓고 그러나요? 아닌가? 쌀케이크요?
간다.
쌀케이크가 뭐야? 군대 생일자한테 주는 쌀케이크. 뭐야, 생긴 건 되게 예쁘게 생겼는데요? 맛없어? 빵에서 쌀누린내 난다고요? 뭔 냄새지 그게?
대충
밖에서 사오는 거야? 아니 밖에서 살 거면 좀 쌀케이크 말고 좀 맛있는 거 해주지. 그럼 이거 막 혼자 먹어요? 아니면 나눠 먹어요? 이렇게? 나눠 먹어? 생활관 사람들이랑 나눠 먹나?
치킨 저거 받는 거.
나눠 먹어?
그거 군대 쌀케이크 만드는 곳이 장애인 고용하는 곳이고 그분들한테 급료로 들어간대요.
아 너무 좋네요. 이런 건 아니죠? 맛있겠다. 나 요즘 케이크가 왜 이렇게 좋지? 이거야? 말이 되냐고? <laughs> 왜? 비슷하게 생겼는데 왜 그래?
맛없다 하지만 막
이게 군가리를 하면은 이제 너무 돈에가 밀리기 때문에 적당히 해야 돼요.
인터넷에 천국을 가시는데 군대만
수동에 닿았을 수도 겁나스레
<laughs>
생각하시면 제가 군
숨결에 마실 생각이 안남 리을이응.
아니 이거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했음.
생활하고 끝나고
아 그거 모시깽 그것도 이러면서 <laughs> 케이크 영상 틀어줘요. 아 근데 제가 잘하는 거 너무 멋있다. 나도 제가 잘하는 그런 여성이 되고 싶었는데 약간 아니메에서 보면은 땡땡쿤 고래 쿠키 와타시가 만든 건데 처음이라서 잘 됐을지 모르겠어. 어덕 엄냠냠. 응?
1. Rewind. 겨울봄 하나 더 부탁드려요.
맛있는걸? <laughs>
키키키키으.
약간 그 내 이야기 거기 여주처럼 되게 쿠키 맨날 이렇게 주고 막 그러고 하고 싶었는데.
분갈이는 파도 파도 끝이 없지.
제가
뭔지 알지? 어 진짜? 아 그 영화요? 영화 어때? 오, 나랑 괜찮은데? <laughs> 깍 멋있다. 아니 근데 실제로도 저러나?
어느덧
대놓고 문 앞에서 저렇게 뭉쳐가지고 이렇게? 야 이게 진짜 이러나?
인기는
저는 학교 생활에 이런 걸 전혀 못 느껴봐서.
괜찮은 여자. 이 세 사람은
나도 이런 거 해보고 싶은데. 너무 여성스럽지 않아? 진짜 내가 남자라면 끔뻑 죽을 것 같아 진짜.
애니엔딩 노래도 듣기 싫습니다. 크크.
별건 아니고 내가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이러면서 진짜 내가 생각한 그런 모습.
초코파이가 크면 오히려 죽지 않을까요?
욕도 안 쓰고 완전 소녀소녀하고 되게 힘없고 막 에? 아! 이러고 막 취미는 막 클래식 듣기, 마카롱 만들기 이런.
버거를 케이크 사는 거 맞죠?
왜 땀을 흘리고 난리야! 내가 그런다는 게 아니라 그런 여자를 꿈꿔왔었다고 어렸을 때. 아니 지금 <laughs> 어이없다? 내가 언제 그런 여자래? 아니 그런 여자를 꿈꿨었다고. 잘 안 됐어 근데.
버거님 저희 동네에
설마 도시락?
가녀린 숙녀.
와 이것도 정말 꿈꿨던. 응? 나의 짱남이 어딘가 대회 나가면 아 땡땡군을 위해서 도시락을 준비했다는. 오! Oh my! <laughs> 아, 쌀케이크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네.
7개월 구독을 무시해주세요.
레게노.
버거님, 저도 헬스를 해보려 하는데 약 한 달 정도 돼가시는데 체형이나 몸에 변화가 있을까요?
어우, 당연히 있죠. 체력 는 건 솔직히 모르겠어. <laughs> 체력은 그냥 할 때마다 항상 힘드니까 '나 이게 되네? 대박이다!' 이게 아니라 '이게 왜 되는 거야!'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게 되면은 무게를 더 추가하고 더 올라갈 길밖에 없기 때문에 나는 지금 이 무게에서 천천히 가볍게 하고 싶은데 선생님은 안 그래요. "어? 이거 예전에 15개 세트 되게 힘겹게 했는데 이번엔 쪼끔 그냥 여유 있게 하네?" 하면 바로 무게 추가하시거든요. 아, 늘리시면 어떡해요. 할 수 있어요. 해 봐요. "으악! 왜 되는 거지!" 이러면서 그렇게 되쳐지고 힘이 세졌다. 뭐 이런 건 솔직히 오히려 좀 모르겠어. 저 3 대요? 3 대가 벤치프레스 얘기하는 거 맞나요? 저 이거 막대기가 한계임. <laughs> 막대기만 들어도 힘들어요. 이때 혼났어. 내가 그때 혼났다고 했잖아요. 이거 벤치프레스 하면서 혼났어. 팔로만은 들 수 있는데 팔로 하면 안 되고 그리고 팔꿈치 방향도 중요하고 가슴 근육을 쓰라는데 솔직히 그게 뭔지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. 그래 가지고 계속 자세 틀리고 얘는 얘대로 무겁고 해 가지고 되게 못하는 운동 중 하나. 또 하면 좋대. 의사들이 햄버거는 안 좋다 했다고요? 내가 언제 햄버거 먹는댔어? 내가 햄버거 맨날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가끔씩 먹는 건데 그거 가지고 뭐라 하냐? 한 번 사는 인생 햄버거 좀 먹을 수 있지. 응. 나 어렸을 때 새우버거밖에 안 먹고 살았단 말이야. 그게 분이 터져 가지고 지금 성인 때 햄버거 지금 먹는 건데 나 어렸을 때 엄마가 맨날 롯데리아에서 새우버거 세트도 아니고 단품만 사줬단 말이에요. 님들은 햄버거 콜라랑 같이 먹을 때 나는 생수랑 새우버거 하나 먹었다고. 진짜. 버거킹이랑 맥도날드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. 그러고 이제 대학교 가 가지고 먹고 처음으로 세트 내 돈으로 사 먹어보고 신기했죠. 그러고 푹 빠졌어. 되게 소심한 면이 있어 가지고 약간 가족들한테 "이거 먹고 싶어. 이거 사줘. 갖고 싶어." 이런 말 되게 못하는 편이었어요. 나 같은 애들 많을걸 내 동년배에? 그래서 나중에 성인 돼서 술 먹고 그런 얘기하면 다 놀래 가족들이. "버거 네가 그럴 줄 몰랐어." 이러면서 엄마 되게 서운해요. "그러고 얘기하지 그랬어." 이러면서. 얘기하면 엄마가 꼽주잖아. <laughs> "아유 이거 뭐 몸에도 안 좋은 거 이걸 뭐하러 먹는 거니?" 약간 이런 식으로.
그렇게 말할 걸 아니까. 장난감 같은 것도 막 "이거 갖고 싶다." 그러면은 "아유 이거 뭐 언제 쓰려고 나중에 다 버릴 텐데." 약간 이런 식으로 앞에서 대놓고 얘기를 하세요, 저희 어머니는. 너무 속상하니까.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사줬으면 좋겠는데.
되게 서러운 데는 맞는 말이라 반박 못함.
그니까 그래서 더 짜증나. 되게 실용성 있는 것만 부탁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타블렛이라든지 어딘가에 쓰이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만 부탁을 했어요. 근데 요즘에는 이제 머리가 크고 나서 이제 당당해졌죠. 막 예쁜 쓰레기 같은 소품샵에서 굴러다니는 그딴 거 막 사 오면 "아유 이건 뭐니? 이건 왜 사는 거니? 귀엽잖아. 아니 뭐 이거 쓸 데도 없어? 그냥 장식용이야?" "어." "아니 이런 거 왜 사? 아유 돈 아까워." "뭐 어때? 이러라고 돈 버는 거지." 이러면서. 헐.
아니, 그냥 바라만 보는 용도인데 그런 걸 왜 사는 거지?
버거님 여자친구랑 만난 지 600일 가까운 커플입니다만 지난주에 여자친구가 바람을 펴서
그게 낭만이니까.
그게 낭만이니까.
헤어졌습니다. 위로해주세요 유.
헐.
아니, 그냥 바라만 보는 용도인데 그런 걸 왜 사는 거지?
버거님 여자친구랑 만난 지 600일
아 바람을 폈군요. 말을 아끼겠습니다. 여자애들 같은 경우엔 그런 거 있거든. "야 나 땡땡이랑 헤어졌다." "뭐? 야 니네들 좋았잖아."
최고 처음 샀던 이쁜 쓰레기가 무드등인데 아직도 잘 쓰고 있네요.
"금마가 바람 폈다." 이러면서 "뭐? 그런 이 삐 같은 삐 이렇게 해서 삐 삐 아 뭐 삐."
이쁜 쓰레기 최고.
이러면서 막 온갖 욕설을 해. 그러면 "야 너무 그렇게 욕하지 마." 이러면서
그래도 지금은 직장인이라 사고 싶은 거 막 살 수 있어서
갑자기 쉴드 쳐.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이니깐요. 그래서 욕은 잘 못하겠네요.
고마워요 눔나.
아 근데 바람 핀 거면 심한 욕 먹어도 되지. 나는 그렇다고 생각해요. 저는 진짜 그냥 한 번 그렇게 정 떨어지는 행동하면 끝도 없이 정말 싫어하는 타입이기 때문에. 그래 그건 선 넘었지. 최악이지 최악. 영상 끝까지 봐줬구나. 요거랑 요거 재밌는데 한번 봐줬으면 좋겠다. <laughs>